못 가져요 거기.
아, 위도 필인데. 아, 제발요. 아, 요진구님, 요진구님, 요진구, 요진구 반피.
Let's dance another way.
위도 짤, 위도 짤.
오른쪽에 위도.
한조 반피. 아, 한조 반피인데. 가다가 멈추네 윈스턴이.
화물 벗어나봐요 아나님.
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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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러.
화물
헤이 필러 필러 필러.
쪽 메이 씨발. 아, 레전드네.
아, 씨발.
위도와
한조 쪽 메이. 와, 이거 씨발.
위도 방 안에.
어, 제발. 요진구님! 여진구님! 여진구님 잡았다!
밀 수 있나?
뭐야? 뭐야, 학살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빼자, 빼자, heal ban, heal ban.
저 눈 썩으실 텐데? 지금 눈 썩으실 텐데? 네.
Wow.
위에 레킹, 위에 레킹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백점 플리, 백점, 백점, 백점.
Winnable, winnable. Wait, wait, wait. Widow, widow. Widow one, widow one, widow one, widow one.
뭐야, 저 어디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메인, 포인트 메인, 포인트 메인.
Widow one, widow one. Nice, nice.
와, 안 좋아.
Point, point,
제발.
메이, 메이로, 메이로, 메이로.
Nice, nice.
메인 위도, 메인 위도, 메인 위도.
일단 더
필러, 필러, 필러.
아, 왜 이러세요? 진짜?
하나 더.
컷. 좋았어. 컷.
메이원.
좋았어. 모이라 한조가 꼬였다. 아!
This is not your time.
시즌 마지막인데 1패 가자고요? 이미 1패 하나 있어요, 학살님 저.
Bye. 위도우 second floor.
제발.
내가.
우리 너무 dive 치는데 계속? 와, 이걸 잡네 메이.
메이 뒤에 있어요. 일단 화물 밀게요. 메이 뒤에.
Behind 메이, behind 메이, behind 메이.
메이 one. 키트 먹었어요, 네. Nice.
음파다.
한 번 더 one.
아, 씨발, 화물 밀 수가 없어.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뭐 하나 있어, 오른쪽 밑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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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Nice. 위도우 메인. 나노 괜찮아. 그거 줘봐요, 줘봐요, 줘봐요.
지나갑니다!
와우, 겐지 고수.
Don't die, don't die.
너무 못 밟아?
<laughs>
모이라, 레킹볼, 위도우 안녕.
겐지. 위도 위도 위도.
Beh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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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hind 겐지, behind 겐지, behind 겐지.
어.
Behind, behind ball, behind ball, behind ball. Behind ball, behind ball.
One, two, three. Ultimate 게이지.
Sorry. Sorry, sorry.
어, I sleep, I sleep, 메이 sleep.
I'm on point.
웨라 필러.
모이라 no shift.
겐지, have 겐지, have 겐지, have 겐지.
Heal me, heal me, heal me.
오오오. 어?
와우, 겐지, you go.
아, behind.
아이, 뭐야!
네, 안 돼.
로사, you can ball.
아, 얍.
Nice.
또 온다. 너 또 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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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쪽 볼, 위도 쪽 볼, 위도 볼, 위도 볼, 위도 쪽 볼. Second floor, second floor 볼, second floor 볼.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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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가 궁을 껴? 나도 껴야지.
언제?
나 쐈잖아! Let's dance another way. 오빵대.
나이스.
위도메인.
어디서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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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켜.
한조 right side.
Yeah, wait,
한조 right side.
이게
미안, 미안.
한조 behind. 겐지 one.
몇 마리가 오는 거야? 몇 마리가?
겐지 one, 겐지 one, 겐지 one, 하나.
몇 마리? 몇 마리가?
겐지 one, 겐지 one, 겐지 one.
Oh my god.
몇 마리가 오는
네.
겐지. Hey, 겐지, enemy 겐지, focusing. 겐지 one, 겐지 one, 겐지 one.
좋아. 위도 메인, 위도 메인 second floor.
Wait, healing me, healing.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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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ing me.
아이.
하나 healing me, okay, 하나 겐지, okay.
비안 겐지, 비안 겐지.
한조 소리 어디지?
뭐야,
아
비안
뭐야,
진짜!
비안 비안 비안.
왜?
오케이, 겐지, 겐지 behind.
오케이.
예예예.
Ready, ready. Ready, 나노겐. 오, 나노미, 나노미. 아.
아, 이거 겐지 자러 가도 되는데.
제발.
밟을 수 있나?
아 제발! 제발! 우와! 아 태준씨 반갑습니다. 1대1 하면 뜨셔야죠.
나노 블레이, 나노 블레이. 퍼스트 나노 블레이.
밑변방 함도 뜨셔야죠 이거.
Push, push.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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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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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라이트 사이드, 라이트 사이드, 라이트 사이드 250, 라이트 사이드 250. 라이트 사이드 250. 겐지, 겐지, 겐지.
와, 이 와중에 뚝 맞추네. 원샷이어도 잡는 건데 뚝을 맞춰버렸어.
와우, 위도 고수.
위도 right side. Second floor, one.
이거 right side?
네, 하나.
이게 어떻게 right side야?
좋아. 네. Thank you.
피하고?
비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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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비안, 겐.
안돼.
여기 위도우. 아 지나갑니다. 위도우가 오른쪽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아니네.
모이라 합.
랩사이드, 랩사이드, 랩사이드 좀, 랩사이드 좀.
와. 아, 안산 살벌하네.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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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안산 개살벌하네.
아마 되다.
아하, 들어와가지고요.
아, 감사합니다. 잘 입도록 할게요. 지금도 바지 슈퍼리십니다. 이거 항상 입고 다녀요. 제가 옷을 이거 한 번도 안 빨았거든요. 나중에 한번 빨도록 할게요. 위도우 짤, 위도우 짤.
나이스.
화물 벗어나봐요, 아나님.
펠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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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펠러 펠러 펠러.
화물 메인 포인트 메인 포인트 메인.
와 위로 와.
하나 더.
좋아. 컷.
메이원.
좋았어.
우리 너무 dive 치는데 계속? 와, 이걸 잡네 메인.
레디 나노겐. 오, 나노미 나노미. 아.
아, 이거 겐지 자러 가도 되는데.
제발 밟을 수 있나?
아, 제발! 제발! 우와!